안녕하세요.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.
안녕하세요. 송재성 변호사입니다.
추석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날씨가 되게 좋아요.
날씨가 되게 좋은데 추석이 돌아오면 다들 걱정을 하죠.
네. 어떤 걱정을 하죠?
용돈 줄 때도 많고 하니까 금전적으로 용처 관련해가지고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죠. 그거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9천만 원을 조금 상회하는 금액 상당을 받지 못해서 끙끙 앓고 있는 의뢰인의 돈을 시원하게 다 받아들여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9700만 원을 왜 받았어야 했나요?
저희 의뢰인께서 아무래도 화류계에서 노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술집에서 만난 여성에게 돈을 조금씩 빌려주기 시작했던 거예요.
네. 그 여성은 술집에서 손님과 손님으로 만난 거예요.
주점에서 근무하고 있던 직원분이셨어요.
주점에서 근무하고 계시던 분에게 9천만 원을 좀 상회하는 금액을 이렇게 빌려준 거예요.
빌려준 거예요. 급하게 돈이 필요해. 월급이 좀 있으면 나오는데 한 뭐 500만 원 빌려줄 수 있어? 그래서 빌려주기 시작했던 게 집 이사를 해야 되는데 보증금이 좀 모자라. 한 1,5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
제가 만약에 그 여자분이라고 하면 이 오빠 9천 몇백만 원만 어치 술을 먹었으니까 그걸 팔아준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었던 거 아닐까?
술값은 술값대로 다 냈어요.
술값 들어간 계좌하고 그 여자분에게 돈 빌려준 계좌가 다른 계좌겠네요?
아, 술값이 들어간 계좌는 전 모르겠어요.
그래요?
근데 빌려줄 때의 계좌는 확실하게 그 계좌 내역이 남아있고요. 이분께서 굉장히 현명하신 게 돈을 빌려줄 때마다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로 여성에 빌려달라는 말, 빌려줄게 라는 말도 남겨놨고, 왜 안 갚아 빨리 갚아, 갚을게 오빠, 이런 부분도 다 남겨놨을 뿐만 아니라 계좌로 이체할 때 대여금이라는 취지의 그 적요 내용까지 다 기재를 해서 이체를 한 상태였어요.
이게 실제로 제가 왜 이런 말을 드렸냐면 금액의 명목이 무엇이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. 돈이 들어갈 때 명목이 사실 표시가 돼야 돼요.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의뢰인분께서 계속 그 업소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노셨던 분이면 술값인지 대금인지 이게 사실 애매모호할 수 있거든.
네.
어떻게 받았어요?
어떻게 받았냐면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법률적 수단은 약한 단계부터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신속하게 다 사용했습니다. 너 빌려줬던 돈 9천여만 원을 다 지급해 라는 민사 본안 청구를 제기했어요. 문서제출 명령 신청 통해가지고 그 사람 주소지 정확히 파악해가지고 주민등록상 주소지에다가 소장을 보냈습니다. 받질 않아요. 그 주소지에 살고 있지 않죠.
사기.
위협이 안 되는 거야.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가압류 신청도 했어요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
계좌 같은 게 동결이 되면 연락이 오겠지. 연락이 안 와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
이건 형사 고소밖에 답이 없다. 실제로 형사 고소를 진행했습니다. 이거는 사기가 분명합니다. 돈을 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한 푼도 못 받았어요. 수사기관의 처분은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.
근데 돈을 어떻게 받았어요?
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사처벌이 될 게 우려되잖아요. 우리가 의견을 어필한 것들에 대해서 경찰관님이 충분히 피해자한테 인지를 시켰고, 조사를 받고 나서 2주 내 전액 변제하고 플러스 변호사 선임료까지 변제를 완료한,
그렇게까지 변제를 하기가 쉽지 않은데 보통 또 잘 안 하잖아요.
네가 뭐 안 갚으면 어떡할 거야. 구속돼야지.
그러면 처벌당할 게 두려웠나 보다.
그럼 마지막 수단인 거죠. 결국에 가서 최후의 수단은 형사 고소를 해가지고 처벌받게 하는 게 가장 마지막 최후의 보루입니다.
민사소송, 가압류, 형사고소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변호사 비용까지 해가지고 다 받았으니까 시간적으로 좀 마음고생은 하시긴 하셨을 텐데 어쨌든 의뢰인은 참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하시겠다.
그렇죠. 당연하죠. 그래요?
어쨌든 오늘은 약 9천만 원 이상을 안 갚은 주점 직원에게 민사소송, 가압류, 형사고소까지 3종 세트를 선물하면서 결국은 감옥 갈 위기와 돈을 갚는 것 중에 돈을 갚는 것을 선택하신 여성분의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.
네. 지출된 변호사 수임료까지 전부가 다 지급이 된 사안이라서 특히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
네. 네. 응?
1, 2천만 원을 이렇게 빌려줬는데 못 받고 있다.
응.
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심정적으로 힘이 듭니다.
그럼요.
혹시라도 술집 좋아하시는 분들 술집 다니다가 돈 빌려줬는데 못 받고 있다.
응. 응.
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법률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가지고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까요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